우선 저는 학교 들어가서도 초심을 안 잃도록 노력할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근데 진짜 그 딱 그 합격 그 결과 발표 나오기 그 일주일간의 마음으로 간절하게 학교를 다니면 되지 않을까요?
뻥치시네.
<laughs> 되게 근데 놀 만큼 놀았다 생각하기 때문에 또 열심히 하고 또 이제 군대 가기 전까지는 열심히 살아야죠.
군대도 가야 돼.
저는 모토가 꿈은 낮게 잡고 로망은 높게 잡는다는 거거든요. 꿈이 우주 비행사라면 로망은 우주 정거장에서 백덤블링 하기 이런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잡으면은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학원에서 나오는 과제를 좀 양이 많지만 단순히 공부를 하고 혼나지 않기 위해 내가 과제를 해야겠다라는 마음보다는 많은 과제들을 자신의 경험으로 만들고 자신의 것으로 만들면 그 분명히 면접 볼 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열심히 해서 힘들더라도 참고 하시면 면접 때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꼭 학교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일단 일반 입시보다 애들 학원 쪽보다 이 계원예대라는 스팟칼라G 학원에서 준비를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한 것도 있지만 스팟칼라G 학원 선생님들께 모두 감사를 드립니다.
네, 자기가 하고자 하면 진짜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열심히 하면. 그리고 저는 그랬는데 왠지 여기 반에도 한 명씩 되게 자기를 못 믿고 불안해하고 그런 한 명씩 있을 것 같거든요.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자신감, 자기를 믿고 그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작업이 많아서 엄청 찌드니까 그 찌들지 않고 지금의 이런 활발함을 유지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스스로. 끝이요.